안녕하세요. 원예치료사 안주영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봄인가 싶더니 어느새 또 무더위가 우리 곁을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제 꽃과 식물을 항상 같이 하다 보니까 꽃 피는 걸로 또 계절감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길가에 쭉 핀 장미라든지 아니면은 제주도에 지금 수국이 엄청 예쁘게 피었다는 얘기, 또는 꽃시장에 이제 해바라기 나온 것들, 이런 꽃들을, 여름 꽃들을 보면서 아, 이제 정말 여름이 왔구나를 체감할 수 있게 됩니다. 아무래도 저번 연도처럼 올해도 되게 더울 것 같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무더위를 피하는 방법으로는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게 에어컨 바람 밑에서 시원하게 누워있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희가 지금이야 에어컨이 집에 한 대씩 또 어디 카페든 밖에 나가도 에어컨 바람이 되게 시원하게 불지만 20, 30년 전에는 어땠을까요? 선풍기 정도 있었지 에어컨이 각 집마다 하나씩 있지는 않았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분들께 20, 30년 전에는 어떻게 더위를 나셨어요? 라고 여쭤보면 굉장히 다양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실 거예요. 계곡에 놀러 갔다든지 아니면은 선풍기를 켜놓다든지 아니면 대야에 찬물 받아놓고 발을 담가놓고 계셨다든지요. 그래서 이제 어르신분들이 되게 재미난 얘기 많이 해주시는 거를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전에 많이 즐기셨던 것들, 예전에 많이 하셨던 것들을 이렇게 여쭤보면은 특히 옛날 얘기 하시는 거 굉장히 많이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치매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기억은 금방 잊어버리셔도 이런 어렸을 적 기억, 장기 기억들은 오래도록 잊지 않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치매 어르신 분들께도 이런 회상요법을 통해서 어렸을 적의 기억을 좀 되살려보는 그런 치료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름도 찾아왔고 또 해서 노인층 혹은 또 치매 어르신 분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계절감이 살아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요 압화 부채 만들기입니다. 한지로 만들어진 부채는 많이 팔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앞 뒤가 무지예요. 여기에다가 저희가 압화를 붙이고 또 펜으로 글을 써서 부채를 완성할 거고요. 딱 봐도 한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죠? 그래서 되게 선호하시는 아이템입니다. 압화 부채를 만들 때에는 먼저 압화를 디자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압화들을 그대로 바로 붙이시는 것보다는 어떻게 디자인을 하실 건지를 먼저 구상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풀로 붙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붙이시는 풀은 목공풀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압화들을 자리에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압화 수업은, 압화는 되게 얇고 또 부서지기 쉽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하셔야 되고 또 이 손의 힘 조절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르신 분들이 수업하시기에 되게 집중도를 많이 높이실 수 있고요. 이런 손의 작은 소근육을 많이 움직여서 소근육 근력 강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압화는 인터넷이나 혹은 꽃시장 같은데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맞게 선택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한번 디자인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목공풀로 한번 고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공풀을 붙이실 때에는요, 너무 많이 붙이시지 말고 그냥 고정만 살짝 해주신다는 느낌으로 뒷부분에만 살짝 콕 찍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고요. 이거를 그냥 살짝 그냥 바람 불었을 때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만 붙여주시면 되고, 전면에 다 붙이셔야 하는 거는 아니에요. 이게 목공풀을 너무 많이 쓰시게 되면은 나중에 이 꽃 색깔 자체가 좀 탈색이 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너무 많이 쓰지는 마시고요. 살짝만 뒷부분에 가운데 쪽만 점만 콕 찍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붙이고, 그래서 이런 압화들은 구매를 하셔도 되지만 혹시 가까운 곳에 산이나 아니면 개울천 같은 게 있다면은 근처에 있는 꽃들이나 식물 조금 따셔서, 너무 많이 따시지는 않아도 조금씩만 따셔가지고 좀 눕혀서 말렸다가 펴주시면은 이제 이런 예쁜 압화 모양이 또 나와요.
그래서 직접 만드신 압화를 가지고 활용하시면 더욱 좋겠죠. 디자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떨어뜨려도 안 떨어지죠? 목공풀로 단단하게 붙여놨고요. 이 디자인 된 데다가 사실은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덮는 작업을 하셔도 되지만 이 부분에 짝 내가 마음에 드는 글귀라든지 아니면은 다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어두면은 좋겠죠. 그래서 저도 한번 펜으로 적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라는 글귀를 한번 적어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꽃들이 다 떨어지겠죠. 그래서 여기 앞부분에다가 이 시트지로 부착을 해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시트지를 꽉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나머지 부분들은 가위로 잘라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단 손잡이 부분부터 잘라내고요. 그리고 잘라내실 때에는 살짝 한 0.5cm 정도 여분을 남겨두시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내시면 이 밑판은 필요 없고요. 이 위에 부분을 이제 마무리 하실 건데 이만큼 지금 여분으로 남겨두시고 자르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칼집을 내시고요. 내신 다음에 이제 오므려 주시면 되세요. 뒤편으로 쭉 꼼꼼하게 이렇게 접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도 어르신들이 무더위를 나는 방법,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방법이 부채 하나 가지고 계속 붙였지 뭐, 이제 막 이렇게 말씀하셨을 텐데요. 이렇게 압화부채 만드시면서 또 옛날 기억도 떠올려보고 또 이런 한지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르신들이 보시기에도 눈이 되게 편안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직접 이런 압화들 통해서 예쁘게 이제 디자인이 나오는 걸 보시면서 아, 내가 이런 멋진 작품도 뚝딱 만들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 또 그런 자신감 상승으로 인해서 나의 그 자존감도 같이 회복이 됩니다. 이런 원예 치료의 효과를 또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압화부채 프로그램이었습니다.